문 열어. 문 열고 얘기하자고. 문 빨리 열어. 아니, 얼굴 보고 얘기하자고. 나랑 얘기 안 할 거야? 알겠으니까 문 좀 열어보라고. 난 할 말 있다고 했잖아. 못 끝내겠다고. 그래, 나 여기 문 앞에 있을게. 얼어 죽지 뭐. 그래도 걱정은 되나 보다. 진작에 열어주던가. 추워 죽겠네. 아니, 뭘 자꾸 할 얘기가 없대. 난 많아. 난 할 말 많은데. 화난 거 알겠어. 그래도 우리 약속했잖아. 아무리 화가 나도 헤어지잔 말 쉽게 안 하기로. 근데 어떻게 그렇게 쉽게 헤어지자고 말을 해. 아니잖아. 어? 제발 자기야. 나 너무 힘들어. 자기가 이럴 때마다 나 진짜 마음이 찢어질 것 같아. 아니, 난 못 헤어진다니까? 내가 더 잘할게. 응? 자기가 싫어하는 것도 안 하고 내가 다 맞출게 그냥. 아니, 그 정도로 나 너 좋아하니까 못 헤어진다고. 안아줘 자기야, 제발. 응? 한 번만 안아주라. 나 마음이 너무 아파서 그래. 우리 진짜 헤어져야 되는 거야? 안 헤어지면 안 돼? 나 진짜 자존심 다 내려가면서 이렇게까지 하는데 안 잡혀줄 거야? 한 번만, 응? 제발. 아이씨. 싫어. 강제로 할 거야. 진짜 나 싫으면 나 때려. 아님 밀치던가.